에스라 8장은 기도로 맡긴 길은 하나님이 책임지고 지키신다는 아주 실제적이고 강력한 믿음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 맡긴 길은 안전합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을 모으고 함께 여행할 일꾼들을 점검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성전 일을 맡을 레위 사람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사람들을 보내어 기꺼이 헌신할 사람들을 데려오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라의 기도에 응답하듯 레위 사람들을 감동시키셔서 많은 일꾼들이 자원해 함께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예루살렘까지의 여정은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도적, 적군, 예기치 못한 위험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군사나 병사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왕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백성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맡기자. 그분이 우리와 자녀와 모든 소유를 지켜주시기를 구하자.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사 적들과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셨다. 하나님은 그들이 기도로 맡긴 길을 끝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내 힘으로 지키려 하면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기도로 맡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 맡긴 길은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호를 여는 열쇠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